할렐루야. 주 안에서 오늘 하루도 평안하고 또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9장 13절로부터 21절 마지막 절 말씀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9장 13절로 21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봉독해 드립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근년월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 목석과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다섯 번째 황충의 재앙이 지나가면서 한숨 돌리나 했더니 숨 쉴 틈도 없이 여섯 번째 재앙이 들이닥칩니다. 다섯 번째 나팔 소리에 나온 황충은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해할 수는 있었어도 죽이지는 못했었는데 이 여섯 번째 재앙으로 사람들의 3분의 1이 죽게 되는 그런 재앙이 됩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하는 말씀이 13절인데, 이 제단, 하나님 앞에 금제단은 성도들의 기도를 모아서 하나님 앞에 바치는 그런 제단입니다. 그러므로 이 제단 네 뿔에서 난 음성은 성도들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악인들에 대한 자기들을 핍박하고 어려움을 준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요구하는 순교자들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의 응답으로 난 음성이다, 그런 얘기죠. 심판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성도들의 기도가 응답되어 나타난 것이다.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이제 나팔 가진 여섯 번째 천사에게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해 있는 네 천사를 놓아주라고 그 제단 네 뿔에서 큰 음성이 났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의 북동쪽 유브라데 강은 원래 에덴 동산을 끼고 위치한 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어리석은 선택을 할 때 이 유브라데 강 동쪽편에 있는 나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제국들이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로마 이런 제국들이죠. 따라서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그런 말은 큰 군대, 엄청난 군대의 침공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고 정결케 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은 참혹한 전쟁으로 인류 전체의 3분의 1이 죽는 죽음의 재앙이 온다고 하는 그런 경고입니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이 전쟁의 천사들은 지구상의 사람들을 3분의 1을 죽이기 위해 준비된 천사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움직이는데 에녹서에는 천사들 중에 형벌의 천사로 나타나는 천사가 있는데 이들이 바로 그 형벌의 천사들일 것이라 성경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마병대의 수, 사람들을 3분의 1을 죽이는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라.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2만만이라고 하는 표현이 우리 숫자하고는 조금 안 맞죠? 하지만 그 숫자에 대한 생각을 하면 2만이 여러분들 아시는데 2에다 공내고 그 다음에 만이 공내개라고 그러면 2억입니다. 2억. 사실은 2만만은 그 숫자대로는 2억이지만 실제 그 마병대의 숫자가 2억이라고 하는 말보다는 셀 수 없이 많은 군대가 동원돼서 전 세계적으로 무시무시한 전쟁이 일어나서 인류의 3분의 1이 죽는 그런 엄청난 일이 재앙 가운데 나타난다는 말씀입니다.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그랬습니다. 말 위에 탄 자들은 불빛, 자주빛, 유황빛, 호심경을 입었다 그러는데 전부 붉은 계통인데 전쟁이 피바람을 불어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같고 입에는 연기와 불과 유황이 나왔다고 그러는데 군대가 무섭고 빠르고 엄청난 피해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예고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재앙에서 황충들은 사람들을 고통을 주고 괴롭게 하는 권세만 받았는데 실제 죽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섯 번째 재앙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마병들의 군사들로 인해서 전쟁으로 인해서 생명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제 전쟁으로 이 땅을 생지옥으로 만들고 사람들을 참혹하게 살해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악한 영적 세력이 뒤에서 역사한다고 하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뒤에는 그 전쟁을 조종하는 마귀가 있다.
이 19절에 그런 말씀이 있죠. 이 말들의 힘은, 이 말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뱀은 간교한 사탄의 역사를 상징하는 것이고, 꼬리에 머리가 있다는 것은 전쟁의 배후에 마귀가 조정을 하고 있다 하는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또 꼬리가 뱀 같다고 하는 것은 사람을 죽이는 악한 세력이 뒤로는 음흉하고 교활한 술책을 부리는 간사한 존재라고 하는 걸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clears throat> 20절 21절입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런 비극을 당하면서 살아남은 3분의 2의 사람들이 당연히 반성하고 돌이켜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오히려 우상과 마귀 섬기기를 더 계속하고 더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행하던 죄악이 그대로 있습니다. 성경 저자들은 우상 숭배는 마귀와 악마 숭배를 하는 것과 전혀 다를 것이 없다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 숭배는 악하고 부도덕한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다고 그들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를 미워하십니다. 미국에는 외계인을 숭배하는 종교도 있어가지고 연예인과 지식인들이 많이 포섭이 됐다고 하는데 한국에도 이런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노골적으로 사탄을 숭배하는 숭배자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면서도 사주팔자와 궁합 따지고 오늘의 운세나 점을 본다고 하면 단호히 끊어내야 할 것입니다. 믿기 어렵지만 이런 엄청난 환난을 겪고 나서도 인간들의 타락과 도덕적인 방종, 우상숭배는 더 극심해지고 계속해서 제멋대로 살아가는 그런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귀신들에게 예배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우상숭배는 그들의 영적 분별력을 마비시키고 마음을 타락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3분의 1의 재앙만 허락하시면서 최후의 심판 날을 미루시고 참고 또 참으십니다. 죄인들의 회개를 기다리신 거죠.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은 악인들이 죄값을 치르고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 사랑을 깨닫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사야 55장 말씀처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다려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극심하게 우상 숭배를 하고 어리석은 범죄를 해 나갔던 것입니다. 어느 랍비가 제자들에게 늘 이런 강조를 했답니다. 죽기 하루 전에는 회개하라. 죽기 하루 전에는 회개하라. 스승의 외침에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 누가 이 세상에 누가 어느 누가 자기가 죽을 날을 알고 하루 전에 회개하겠습니까? 그래도 랍비의 대답은 한결같이 죽기 하루 전에는 회개하라 하는 말을 했습니다. 이 랍비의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당장 날마다 회개해야 된다고 하는 의미가 있고, 내일 죽을 수도 있으니 오늘 내일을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교훈일 것입니다. 늘 나를 돌아보고 내가 하나님의 진노에 해당하지 않는지 살피고 돌이켜서 회개하고 살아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계시록의 메시지를 우리 기독교인들이 들으면 무서운 재앙과 심판의 말씀이 아니라 끝까지 돌아오고 바로 살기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계시록을 보면서 이해하고 알면 계시록이 무서운 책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고 대비하게 하고 준비하게 하는 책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이런 마지막에 이런 재앙들이 있음을 분명히 우리는 기억하고 대비하고 준비하고 어리석게 살아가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행할 영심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여섯 번째 재앙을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이 엄청난 전쟁의 재앙 가운데 3분의 1의 사람이 죽나 그러나 3분의 2의 사람 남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저희가 듣습니다. 어리석은 마음, 죄된 마음, 세상을 향하는 마음, 악한 마음 갖지 않게 하시고 혹 범죄하고 어리석게 살다가도 돌이켜 하나님 앞에 바로 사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 내일을 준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나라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친히 주장하시고 은혜로 같이 해주셔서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기도 제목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하며 기도하시고, 내 삶을 정결케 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코로나19의 영향에서 벗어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중보기도로 도울 이들, 특별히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